어... 까꿍. 기 마이크 테스트. 됐다. 저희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게요? 현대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
Experience.
Experience. 그게 그거거든. 아, 맞네. 드라이빙 드라 치니까 나온다. 들어가나? 돈 나가는 소리. 근데 여기서 막 경기하는 데던데? 이게 막 관중석도 있고 그렇던데? 거길 내가 들어간다고?
제일 낮은 레벨을 듣는 거라서 우리는 거기서 초보를 배우는 거지.
아. <laughs> 오, 예쁘게 나오네.
<laughs> 이만큼.
자, 난 설탕.
이거
반만, 반만. 어. 짜자잔. 가자!
탑승하시죠.
감사합니다. 달려 달려 로보트야. <laughs> 날아 날아 태권 뿌이 뿌이.
먹을 거 뭐 신났다 가요.
<laughs> 그럼 맛있게 이따 먹으면서 좀 가볼게요. 조금 이따가 만나요.
그렇게 목이 꺾였습니다.
우와.
저희가 갈 게 저거예요. 아, 근데 모르시는 분들 많은데 여기 누구나 다 올 수 있는 데입니다.
맞습니다. 저 같은 사람도 아예 운전을 잘 못하는 저 같은 친구들도 와서 교육도 받고 할 수 있어요.
초보용이니까 우리가 아마 저거 하지 않을까?
아, 그런가 보다.
어.
운동화랑 긴 바지를 입어야 한대요.
그리고 이렇게 잠에 덜 깨는 거는 괜찮나 봅니다. 빨리 가볼까? 카메라 카메라 마이크 마이크 뭐 하는 거야?
갑자기 너무 설레.
어, 근데 약간 그런 게 좀 있다. 아드레날린이 좀 나온다.
<laughs> 어, 들려 지금?
<laughs> 오, 끼 소리 들었어?
헉, 소리 큰 아우성. 대박. 진짜 사람들이 막 자동차 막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열 체크 한 번씩 하고요. 음주 측정 때문에 팔 벌리고 다리 들고 이 초 동안만 버텨보시면 돼요.
아,
아, 응.
어, 아니, 자다 일어나서?
어? 진짜?
아, 혈액형도 쓰네.
사고 날 때를
그러게 바로 피 구해주시는 건가?
사...
맞아요.
아, 맞아요?
진짜요? 사고 났을 때 때문에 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뭐 그런 일은 없었어요.
아,
됐다.
코로나 키트랑 이거 착용하시고 오른편으로 가시면 되세요.
아, 가면 돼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가 대기 장소인가 봐요. 어, 저 맛있는 거 있는데 먹지도 못하고.
아, 팔, 팔 구십 도.
유명하신 분이야.
누구?
권보미님.
진짜?
뭐 무한도전도 나오고.
팬이에요, 해, 오빠. 우리 인연인가 봐.
예?
인연이 하고. 일단은 시동을 켜야겠죠? 뭐야 이거? 엉덩이를 올리고 맞는 것 같은데? 아닌가? 된 거겠죠? 이거 맞나? 난 몰라.
네, 가요이가 제 뒤에 차예요.
자, 이제 앞 차량을 따라서 천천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됐다! 됐어! 완벽해. 팔, 팔 좀 가까운데?
이렇게 가고 있는데 가영이가 못 오고 있어요. 어, 온다 온다.
어떡해. 아, 이거 맞냐고. 이렇게 저처럼 운전을 못하는 분들도 오시는 곳이 바로 인제 스피디움입니다.
그렇죠. 프로그램 어떻게 진행할 건지 데모 주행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는 S자를 그리시는 거예요. 슬라럼 S자, S자. 지금은 어, 전체적으로 코스 파악이기 때문에 쭉 따라와 주세요.
네. 네. 알겠어요.
브레이킹을 어떻게 하는지 잘 바라봐 주세요.
브레이킹. 오. 아, 완전 팍 멈추는데요? 이렇게 팍!
바닥이 아주.
선생님, 어떡해요, 저걸.
자, 사 호 차량 준비되시면 삼십 킬로미터 출발합니다. 엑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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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셀. 조금 더 속도 올려주셔도 돼요. 그렇죠. 시선 처리, 그렇죠.
어, 이걸 어떻게.
좋아요. 이제 브레이크. 자, 뭐, 잘해야지.
너무 빠른데?
이 차의 엑셀을 밟았어요.
체감속도 완전 백 킬로미터인데?
오, 운전에 맞들리면 안 되는데 가요이.
브레이크 밟는 연습을 한답니다.
아, 일단 브레이크도 약하셨어요. 브레이크 아닙니다. 아니에요. 브레이크 그거 아니에요.
완전 세게 빡 밟으래요.
스티어링 잡으시고 게이트를 해봐주세요.
나 할 수 있겠지? 아자자! 할 수 있다!
브레이크를 이제 끝까지 저도 해봤는데 쉬운 것 같아도 안 됩니다. 그렇다면 그 다음 이제 가요이.
와, 근데 너무 맑고 좋다.
다음 차량 출발하실 텐데 가속하시다가
꽝! 밟아봅시다. 꽝! 이렇게 그러다가 뭐 끼우 되는 거 아닌가?
출발합니다. 자, 브레이크. 아, 브레이크 이거예요.
아! 맞나?
이겁니다.
제가 잘못 봤나요? 엄지척인가요? 손가락을 헷갈리신 거 아닌가요?
아, 다행이다. 합격! 왕! 왕! 왕!
자, 우리 일 호 차량분.
왕! 아, 짜릿하다니까 너무 신난다.
자, 시선 처리, 이 호 차량 준비되시면 사십 킬로미터 출발합니다. 출발. 어, 정말 우리 그 기가 막힌 브레이킹 해주셨어요.
아.
온다. 예? 아주 아까는 엄지척 봤더니 이번에는 지적을 받았네요.
안녕! 유튜브 친구들, 안녕!
그렇게 바로 이제 다음 프로그램으로 이동을 한답니다.
랄랄랄라 머리가 하늘까지 닿겠네. 처음엔 엄청 무섭기만 했는데 하다 보니까 선생님이 막 칭찬해 주셔서 신이 나요. 막 감사합니다.
엑셀 브레이크를 조절을 엑셀, 엑셀 밟으세요. 엑셀 조금 더. 자, 엑셀 이제부터 조금씩 더, 조금씩 더, 조금씩 더, 엑셀, 엑셀.
저거는 거의 지금 장내 기능주행 아닌가요?
엑셀, 엑셀, 엑셀. 더, 조금씩 더, 조금씩 더, 엑셀, 엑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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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잘해주고 계세요. 지금 잘하고 계십니다. 자, 스티어 잘하실 수 있어요. 백팔십 도. 반대로 백팔십 도. 좋습니다.
지금 되게 극강한 훈련을 받는 이 기분, 레이서가 된 기분입니다. 사 번 레이서 출동!
가영이 바로 출발합니다.
자, 출발.
오,
자, 시선 처리 함께 나가고.
오, 콘 바로 날려. 오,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그럼 어때?
짜릿해. 신나는데 내 자신이 무서워.
어.
라바콘이 아파하는 게 들렸어.
맞아, 너 좀 무섭더라.
자, <laughs> 어.
너 지나가면서 거의 그냥 헨젤과 그레텔인 줄 알았어 나는.
<laughs>
아, cross steering. 아, cross steering이 cross steering.
여기서 질문. Cross-pair steering이 뭐죠? Cross-pair steering.
자, 시선 처리.
Cross on steering이 뭐예요, 여러분? Shut up, baby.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 아, 좋아요. 잘 타셨어요. 자, cross steering은 완벽하지 않지만
Cross on steering 이거 핸들 이건가 봐요.
좋으실 수 있어요. 엑셀. 어, 우리 일 호 차량은 시선 처리가 일단 너무 좋아요.
나도 칭찬받고 싶다.
후방 라바콘, 그렇죠.
으...
한 개의 라바콘을 터치를 하긴 했지만 속도감이 아까보다 훨씬 빨라졌어요.
칭찬받았다! 역시 칭찬은 나를 춤추게 한다.
기가 막히죠. 완벽하죠.
우와!
우리 한 번 더 진행. 자, 이제 본격적으로 조금 속도를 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속도를 올려본다고 합니다. 오,
자, 이제 엑셀 시작! 엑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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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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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밟으세요. 더, 더, 엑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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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엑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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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 초보운전인데 어떡해.
엑셀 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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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밟아주세요. 그렇죠. 좋아요. 사진을 좀 찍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하시는데요? 아니, 너무 잘해주셨어요.
이걸
페이스를 좀 올려가는, 네, 올렸습니다.
아, 안전벨트를 맵시다.
어, 저희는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복귀를 합니다.
아, 엄청 재밌긴 했는데 저에게는 조금 훈련이지 않았나.
자, 여러분들 앞서서 훈련하셨던 내용 왜 했는지 이제 좀 애들 차량 모두가 다 굉장히 잘해주셨기 때문에 페이스를 이만큼 올릴 수 있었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훈련 맞네.
굉장히 잘 따라오셔서 페이스 점점 올렸거든요. 축하드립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짠, 내 이름표도 있다. 나 이제 또 certification 한 게 있는 여자야.
영생. 아, 이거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다.
뭔데?
생각한 거랑 되게 다르다. 난 솔직히 말해서 되게 쉽고 유치할 줄 알았어.
네.
드라이빙이 좀 달라, 다르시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아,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막.
아, 이거
<laughs> 되게 부드 레이싱카 트, 그 급으로 튜닝한 거래요. 험하신 인스트럭터분이 해주실 거래요.
아, 다행이에요. 안 그래도, 아,
다행이라고요?
너 저 뭔지 모르지?
뭔데?
저 옆에 타가지고.
어.
아니야, 그냥 얘기 안 할게. 타봐.
아, 뭔데?
아, 택시야. 말 그대로 택시.
아, 택시야?
어.
근데 나 알다시피 롤러코스터랑 엄청 잘 타거든? 웃으면서 타거든? 와! 막 이렇게 힘주다가 빵 깨는 거 아니야?
괜찮아. 왜냐면 저 차가 팝콘 소리가 팍 크기 때문에.
걱정되는데? 아, 그럼 맞춰서 같이 부렁붕붕 하면 되겠다. 이렇게 부렁붕붕.
어. 갑자기 화면이 바뀌었습니다. 인제 스피디움 호텔이에요. 시험? 수업? 있어가지고.
몰라 몰라, 시험은 망했지만 뭐 괜찮아. 시험이 인생에서 다는 아니니까. 나 항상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어. 아니 사실 이 생각을 가진 지 얼마 안 됐어. 그렇다고 망했다고 이걸 우울해할 순 없잖아.
어? 이거 무슨 소리 안 들려?
뭐?
지금 가희 엄마 억장 무너지는 소리?
<laughs> 음...
빨리 가자. 짐을 하나씩 챙기자.
짐을 챙기자. 짐을 챙김 짐.
예?
나한테 반갑대.
누가?
저 친구가. 봐봐, 너무 격렬하게 반겨줘.
전혀 그런 뉘앙스가 아닌데?
나도 알아, 반가워! 소리가 자, 들어봐요. 아, 아직 안 먹었는데 맛있을 것 같아. 맛있어, 이미. 음, 맛있어. 안에가 그 완전 계속 무한으로 들어가는 맛이네. 짜자잔! 바다다! 구독자분이 저번에 강릉 바다 쪽에 일로 가라고 추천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왔어요, 오늘.
맞아, 지금 우리가 이거를 까먹을 뻔했어.
맞아, 과연. 어, 일단은 언박싱. 짜란!
이건 뭐야? 아, 아 권보미 인스트럭터님의 사인이 있네.
오, 여기 Driving Experience for Pants.
Experience.
Experience. <laughs> 아니, 뭐 영어 강사세요? 오, 이게 뭐야? 현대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 과연 뭘까요?
이런
뭐야? 사탕! 과자!
빵.
빵? 하나 더 남았어. 얘는 뭔지 모르겠어. 뭐야? <laughs>
N 사탕이에요. N 사탕.
왜 그래 되게 정성이 가득한데?
그러니까 정성만 가득해.
<laughs> 가요의 한 줄 평.
가요의 한 줄 평. 뚜둔 뚠 뚜둔 뚠.
서킷은 누구나 할 수 있다. 새로운 이색 데이트 즐거웠어요. <laughs> 오빠의 한 줄 평. 빠밤빰 빠밤빰. 응.
근데 나는 부모님이랑 오는 거 되게 좋을 것 같아.
부모님이랑 더.
어, 딱 보면 우리 엄마는 절대 안 올 것 같고.
아빠 아빠.
어.
아빠 완전 알지? 드라이버 본능 있는 거. 혹시 또 기회를 주신다면 이번엔 아빠랑 갈게요. <laughs> 여기서 이렇게 바다와 함께 저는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에이치엠지 드라이빙 익스페, 익스피리언스라고 치면 되니까 그걸로 보시면 돼요. 즐거운 일로 가득가득한 음, 하루하루 보내세요. 그러면 하고 음...
뭐야? 뭐야, 저 뭐야, 저것도 뭐야? 너 저 뭔지 모르지?
뭔데?
저 옆에 타가지고.
어.
아니야, 그냥 얘기 안 할게.
아, 뭔데?
타봐. 아, 택시야, 말 그대로 택시.
아, 택시야?
어.
뭔가 잘못한 느낌이야, 나. 카메라.
너 몸에 갖고 있어.
어, 살아서 돌아올게.
네.
안녕. 이거 맞는 거죠? 무슨 달 날아가는 것 같아요.
본격적인 어, 주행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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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감사합니다.